중국 사입과 구매 대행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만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린사장 어사입니다. 제가 중국 사입 콘텐츠를 2년 가까이 찍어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저는 아예 처음 시작하는 초보인데 처음부터 사입으로 하기는 겁이 나요. 구매 대행으로 시작을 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최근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고 시장이 위축된 데다가 쇼핑몰 운영의 진입 장벽도 사실 어느 정도 좀 높아진 상태이죠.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동안 유튜브에서 한 번도 다뤄본 적이 없는 구매 대행과 대량 등록 방식을 직접 한번 경험해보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하면 구매 대행도 해볼만 하겠다 싶어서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매 대행을 그냥 아무렇게나 무지성으로 진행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팔릴 만한 제품들을 선별하고 구매 대행의 이점인 효율적으로 판매를 시작을 하고 재고 부담 없이 리스크를 최대한 줄여서 판매를 해야 합니다. 그냥 무작정 아무렇게나 시작해서는 구매 대행은 답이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진짜 사용을 해보고 정말 너무 놀랐던, 심지어 이걸 통해서 구매 대행을 하면 정말 미친 효율성을 뽑아내서 직원 하나 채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을 더 많이 아낄 수 있겠구나 싶었었던 툴이 있어서 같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윈들리라는 툴인데요. 이미 잘 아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 툴 다들 아실 거예요. 이 툴을 이용을 하면 아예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분들도 쉽고 편하고 재미있게 쇼핑몰 운영을 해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장담드립니다. 이 툴을 이용해서 제가 직접 중국 구매 대행 그리고 나아가 사입까지 활용하는 방법을 A부터 Z까지 전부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아예 이런 쪽을 한 번도 해보지 않는 저희 엄마도 이 영상을 보면 바로 실행해서 시도해볼 수 있도록 정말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꿀팁들이 정말 넘쳐날 겁니다. 맨 처음에 이제 윈들리에 접속을 해주십니다. 윈들리에 접속을 하면 이렇게 화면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맨 처음에 하셔야 될 것은 여기 연결 설정에 있는 연결 설정에 가셔서 여러분들의 플랫폼들, 여러분들이 직접 입점하신 플랫폼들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 같은 경우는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고 3분 5분이면 정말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상품 소싱을 해볼 건데요. 제가 매번 소싱 추천 리스트를 작성할 때마다 네이버 데이터 랩이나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키워드 분석을 해서 제품들을 뽑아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거나 제가 직접 소싱을 해서 진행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윈들리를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그냥 윈들리 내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맨 위에 보시면 여기 홈에서 상품 수집 및 검색, 중국몰 상품 검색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네이버 쇼핑 키워드 순위를 카테고리별로 디테일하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원래 하던 것처럼 보통 1차 카테고리와 2차 카테고리까지만 설정을 하고 3차 카테고리는 설정하지 않고 있어요. 여기 1차 카테고리에서 한번 보고 2차 카테고리에서 한번 더 보고 거기서 이제 눈에 보이는 키워드들을 뽑아내서 제품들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가구 인테리어에서 거실 가구 요 키워드들을 좀 눈여겨 요즘 보고 있는데요. 하고 싶은 키워드들이 좀 있어요. 키워드들이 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구매 대행 같은 경우는 직접 사입을 하는 게 아니라 크무비라고 하죠. 크고 무겁고 부피가 큰 제품들도 초보자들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파나 소파 테이블, 사이드 테이블 이 키워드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눈에 딱 보입니다. 이 키워드로 했을 때 구매 대행을 하면 뭔가 딱 처음부터 좀 쉽게 매출을 좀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쿠무비 제품들을 구매 대행으로 판매할 때는 가성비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나가더라도 확실하게 디자인적으로 뭔가 포인트가 있거나 세련되거나 뭔가 특이한 제품들로 하시는 게 훨씬 더 매출 내기 쉽고요. 그렇다고 해서 대중적이지 않은 부분에서 너무 특이한 느낌으로 간다는 느낌이 아니고 어느 정도 대중적이지만 일반 순위권에는 잘 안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조금 더 구매 대행에서는 이점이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주간 키워드 순위에 있는 소파 테이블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클릭을 하면 바로 넘어가는데 보이시죠? 이렇게 1688과 타오바오 검색 결과가 한눈에 보입니다. 미쳤지 않나요? 너무 쉽죠? 심지어 위안화 가격이 원화 가격으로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가격 마진 설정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시고 맨 처음에는 위안화 가격이 눈에 안 익으셨을 텐데 이렇게 보면 훨씬 더 접근성이 좋아지겠죠. 그럼 여기 리스트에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제품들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제품이 조금 괜찮아서 수집을 했었는데 다른 제품도 한번 봐볼게요. 이 제품도 3,000원이고 가격도 좀 싸고 근데 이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 보이네요. 그러면 이 제품을 해볼게요. 상품 수집을 눌러줍니다. 상품 수집을 누르면 수집 상품에 업로드됨이라고 뜨면서 상품이 수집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제품들은 상품 관리 수집 상품에서 수집된 제품 리스트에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수집된 거 보이시죠? 이번에는 제가 한번 키워드를 직접 입력해서 찾아볼게요. 아까 전에는 추천 리스트에서 봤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한번 딱 떠오르는 키워드를 검색해 볼게요. 윈들리가 정말 좋은 게 이 검색할 때도 번역할 필요 없이 러그라고 한글로 입력을 해주셔도 그거에 맞는 것들이 한 번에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이제 봄이고 하니까 봄에 가장 잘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인 러그를 저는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상품이 타오바오와 1688에서 긁어져서 쫙 나옵니다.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제품들을 보시면서 이 제품은 내가 할만할 것 같은데 하면 상품 수집을 그냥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상품을 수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겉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상품을 클릭해서 들어가면 이 실질적인 1688 또는 타오바오 링크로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여기 링크에서도 상품 수집을 자세히 보고 상품 수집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구매 대행을 할 때는 하나 또 꿀팁을 드리자면 어느 정도 방향성을 조금 설정을 해서 가시면 좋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 맥락인데요. 아예 특이하고 독특한 제품들을 마진율을 좀 많이 붙여서 높게 책정을 해서 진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대중적으로 정말 많이 팔리는 제품들을 박리다매식으로 맨 처음에 설정을 해놓고 팔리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내가 많이 팔리기 시작을 했을 때 사입으로 바꾸는 방식 중에 어떤 방식으로 나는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할 것인지를 설정을 하고 가셔야지 조금 더 빠르고 쉽게 매출을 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수집된 제품들을 제 오픈마켓에 등록을 해볼 건데요. 수집된 상품 목록에서 여기 상품관리 수집 상품에서 등록하고자 하는 제품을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이제 세부 정보들을 입력을 해서 내 오픈마켓 스토어의 제품으로 업로드해서 가져올 수 있어요. 맨 처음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저는 바로 이 상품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매 대행이라고 해서 상품명을 이런 식으로 대충 등록하면 안 돼요. 그러면 사실 요즘에는 소비자분들도 많이 똑똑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팔릴 것도 안 팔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저는 윈들리에 있는 기능인 이 AI 상품명 다듬기를 활용을 합니다. 이 AI 상품명 다듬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소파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이름이 바뀌었고 훨씬 더 자연스러운 상품명이 들어갔죠. 그 다음 카테고리도 윈들리에서 직접 설정을 해주기 때문에 여기서는 카테고리 추천을 눌러주시면 윈들리에서 이렇게 자동으로 가구 인테리어, 거실 가구, 테이블, 사이드 테이블이라고 해서 완벽하게 일치하는 카테고리를 설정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는 거의 90% 이상 제가 설정하고자 하는 카테고리에 맞게 들어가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상품 태그 넣어줘야겠죠. 사실 이 상품 태그가 제품이 검색될 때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는 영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등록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윈들리는 추천 태그 검색도 되기 때문에 여기 추천 태그 검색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윈들리에서 추천해주는 키워드를 가지고 조금 더 손쉽게 키워드 등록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소파 테이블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소파 테이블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추천 키워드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연관 키워드, 트래픽이 많은 키워드들 위주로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가져가고자 하는 키워드들을 좀 설정을 해주셔서 넣어주시면 돼요. 많죠, 진짜.
예전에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이 태그 넣는데 시간 다 쓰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제는 1분이면 1분도 안 걸려요. 정말 바로 이 추천 태그를 쉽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윈들리를 사용하시면 진짜 간편하게 제품 업로드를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기본 정보를 입력을 하셨으면 이미지로 넘어갑니다. 이미지 같은 경우는 윈들리가 자동으로 메인 썸네일 부분들을 긁어오는데요. 여기서 대표 이미지 설정이랑 나머지 기타 이미지 설정들을 선택을 해서 메인 대표 이미지는 어떤 걸로 할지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썸네일을 보시면 여기 양옆에 흰색 여백이 들어갔죠? 이런 것들은 그냥 이미지 편집을 누르셔서 간단하게 편집을 해주실 수 있어요. 정사각형으로 해서 조금 더 검색 효율이 좋게끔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넘어가면요. 이런 옵션 같은 경우도 중국에서 그냥 긁어오면 정말 이상하게 긁어져 오는 경우가 많아요. 바로 여기 있죠. 전 네트워크 최저가, 누적 판매가, 판매 10만 개 돌파, 고품질을 원하시면 맨스필드를 찾아주세요. 이런 거를 중국어 그대로 갖고 왔을 때 말도 이상해지죠. 외국 무역 모델 이런 것도 이상해지잖아요. 이럴 경우 AI 옵션명 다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정말 간편하게 이 옵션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아까 전에 무슨 외국 무역 모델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다 없어지고 자연스러워졌죠. 우리나라에서 파는 그런 일반적인 옵션명으로 바뀌었고요. 이렇게 중국에서 있는 필요 없는 옵션 같은 경우는 체크박스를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 보통 같은 경우는 직접 이런 것들을 바꿨어야 되는데 여기는 AI 옵션명 다듬기로 진짜 빠르게 쉽게 바뀌었잖아요. 이것도 하나씩 번역해서 바꾸려고 하면 시간이 소요되는데 구매 대행은 스피드, 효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효율을 꼭꼭꼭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옵션 설정이 끝났으면 판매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판매가 부분도 저는 너무 좋았었던 게 마진율을 자동 계산해서 넣어줍니다. 물론 이 마진율은 직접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수정 같은 경우는 여기 상품 판매가 변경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좀 수정을 할 수 있고요. 여기에 해외 배송비 금액, 연동한 플랫폼 수수료 등을 한 번에 계산할 수 있어서 조금 더 정확하게 마진 설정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옵션도 선택해서 진행하고 싶은 옵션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여러분들 너무 많은 옵션들을 진행하기보다는 여기서도 어차피 나가는 옵션들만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괜찮은 옵션들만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아무리 구매 대행이라고 해도 옵션이 너무 많으면 관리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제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면요. 상세 페이지 등록을 제가 하는 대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사실 제가 이 윈들리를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상세 페이지 기능이에요. 원래는 구매 대행 하시면 아예 자동으로 중국어 써있는 상태로 올려버리시거나 아니면 수동으로 상세 페이지 하나하나 직접 포토샵으로 수정하시고 또는 중국어 번역해서 지워주는 유료 툴 사용해서 수정하고 그걸 가지고 또 미리 캔버스나 포토샵을 통해서 수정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진행을 하셨을 텐데요. 이제는 그렇게 어렵고 번거롭게 상세 페이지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기술이 미쳤어요. 여기서 이미지 편집을 누르시거나 AI 번역을 누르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AI 번역을 누르시면 윈들리가 자동으로 상세 페이지에서 긁어온 사진들이 쭉쭉쭉 나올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뭐 지울 거는 지우고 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전체 다 AI 번역을 눌러볼게요. AI 번역 같은 경우는 여기 우측에 AI 번역 시작하기 다음을 누르시고 외국어 지우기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AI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외국어는 전체 다 지워졌고 여기다가 이제 한국어로 번역한 텍스트들이 이렇게 쭉 들어가요. 진짜 대박이죠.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색해 보이는 글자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더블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쉽게 바꿔줄 수 있어요. 포토샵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손쉽게 상세 페이지를 수정하실 수 있다. 그리고 다른 것들도 보시면 똑같이 이렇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빠르죠. 뭐 어색한 것들은 바꿔주고 넘어가셔도 되고 저는 봤을 때 웬만해서는 생각보다 이 윈들리 번역 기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게 자연스러운 것들은 그냥 넘어갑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중국어 번역뿐만이 아니라 이 사진 위에 있는 텍스트라든지 뭐 로고 같은 것들이 가끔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중국 로고 같은 것들이. 그런 걸 지우고 싶다 하시면 매직 브러쉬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지워주시면 진짜 자연스럽죠. 없어진 거. 보이죠? 진짜 뭐 포토샵을 할 줄 알거나 이러지 않아도 이걸로 충분히 다 끝납니다. 그래서 상세 페이지도 윈들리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정을 해서 진행한다고 하면 상세 페이지도 거의 5분? 3분 안에 2시간 걸려서 만들었었던 수동 등록 상세 페이지 퀄리티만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로드 설정에 가셔서 업로드할 마켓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업로드할 마켓들을 골라주시고 업로드하면 끝이에요. 초보자들도 이제는 어렵고 힘들게 상품 업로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매출이 거의 없는 상태인 대표님일수록 상품 업로드와 소싱을 최대한 효율화해서 조금 더 괜찮은 제품을 찾고 마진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고 플랫폼에서 어떻게 광고하고 노출시킬지 이런 것들에 조금 더 시간을 쓰는 게 옳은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월 1,000만 원, 1억까지도 쭉쭉쭉 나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업로드가 끝이 아니죠. 상품 업로드하고 나면 상품이 판매되는 건지, 내 제품이 제대로 노출이 되고 있는 건지, 내 제품을 누가 들어와서 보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이 상품 분석에 상품 순위 분석과 유입수 분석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런 것들도 다 다른 사이트나 이런 데에서 돈 주고 유료로 사용하셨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윈들리 내에서 한 번에 턴키로 해결 가능하세요. 이제 상품을 다 업로드했으면 윈들리 내에서 주문도 수집이 가능해요. 지금 제가 올린 것들 중에서 주문이 들어왔죠. 배송 준비 중에 있고 배송 완료까지 됐었던 제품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주문 수집 프로그램들을 저 같은 경우는 이지어드민이나 이런 데들을 좀 따로 썼었는데 윈들리로 창업한 구매 대행 쇼핑몰들은 그런 것들을 쓰지 않고 윈들리 내에서 주문 수집을 그냥 한 번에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구매 대행 쇼핑몰 같은 경우는 다른 주문 수집 프로그램을 쓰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게 치트키인데요. 아예 킥스타 배대지와 연동을 해놔서 주문이 들어오면 킥스타를 통해서 턴키의 고객한테 배송까지 바로 갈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차피 애초부터 킥스타를 썼었기 때문에 그냥 킥스타 원래 계정이랑 연동해서 사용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쿠팡이나 스스에서 주문 들어오면 그냥 직접 주문자 정보 정리해서 중국에서 주문 넣고 배대지 들어가서 주문 정보 입력하고 이것들을 번잡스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처리할 필요 없이 윈들리 내에서 한 번에 가능합니다. 구매대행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번잡스러운 일인지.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하나만 해도 직원 한 명 인건비 아끼신 걸 거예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알바를 쓰시거나 직원을 쓰신다면 여기 근태 관리까지 여러분들이 윈들리로 체크가 가능합니다. 여기 설정해 보시면 직원 관리 탭에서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알바를 쓰시거나 직원을 쓰신다면 근태 관리까지도 윈들리로 체크가 가능합니다. 사실 이런 반자동이나 대량 등록 구매 대행을 하면 하루에 몇 개를 업로드 했는지 얼마나 소싱에 투자를 했는지 이런 것들 일일이 확인하고 요청하고 그러면서 또 시간 뺏기고 스트레스 받고 하는데 그냥 여기서 보시면 이 창 안에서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원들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고 타이트하게 하루 할당량 맞춰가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제가 원래 플랫폼 소개나 기능 소개를 하더라도 이 정도까지 극찬을 하진 않잖아요. 근데 윈들리는 내부 팀원 중에 분명 구매 대행을 직접 하거나 쇼핑몰을 운영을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간지러운 부분을 확실하게 긁어주는 기능만 만들어 놓으실 수가 없어요. 제가 직접 윈들리를 통해서 어떻게 상품을 소싱하고 그 제품을 업로드하고 주문 관리를 하는지 A부터 Z까지 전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께 훨씬 더 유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 딱 하나만 보시면 구매 대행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1시간 안에 상품 가져와서 업로드하고 주문 수집까지 다 끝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끝내면 너무 아쉽겠죠. 오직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린사장 어사 추천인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첫 결제 금액의 10% 할인 쿠폰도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회원가입하시면 2주간 무료 체험으로 사용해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가입해서 제가 추천드린 기능들을 한번 다 써보세요. 분명히 윈들리만 계속 사용하실 거라고 장담 드릴 만큼 진짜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필요한 기능들만 들어갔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꿀팁들 가져올 수 있도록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